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새벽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제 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무척 바빠 보이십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 모든 마을 두루 다니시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죠. 회당에서 가르치시기도 하시고 천국복음 곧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전하시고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시는데 뭐 몇몇 병과 약한 것이 아니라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걸 어디서 이렇게 하고 계십니까? 모든 도시 모든 마을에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앞장 팔 장에서부터 제자로 부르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지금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 예수님을 따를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을 집중적으로 보여주고 반복해서 교육해 주시는 동시에 이 육신을 입고 계신 예수님이 온전한 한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그 일의 한계에 대해서도 보여주는 구절로 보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구 장 삼십오 절에 나오는 모든 마을과 모든 도시에 두루 다니며 가르치는 일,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일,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는 일, 이런 일을 예수님을 따라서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제자들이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십칠 절에 보면 곧바로 말씀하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러니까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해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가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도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제자들이 이제 구 장을 넘어서 십 장으로 가면 예수님으로부터 파송받는 제자들이 됩니다. 누가 기도하라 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들었던 그 제자들이. 그러니까 이 예수님으로부터 파송받는 제자들이 되는 그 과정을 한번 지켜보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 이런 방법이 여기에서도 한 번 더 발견됩니다. 뭡니까? 기도하고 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 쫓아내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신다. 이게 십 장이 시작되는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차하면 놓치기 쉬운 것이 바로 이 권능에만 집중하고 그 직전에 요구하신 구 장 끝에 있는 말씀하신 그 기도는 이게 out of 안중인 경우가 참 되게 쉬운 거죠. 그러니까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 기도하거나.
멋지죠? 모든 병을 고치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 그런데 이런 권능은 더 많은 제자들, 추수할 제자들, 즉 전도하고 선교하고 복음을 전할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을 사모하는 마음을 품고 그리고 기도하는 이들이 받게 될 권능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권능을 받고 나서 그 뒤에 내가 뭔가 해보겠다 이렇게 거꾸로 순서를 정하는 그런 자기만의 방식, 나름의 방식은 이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사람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귀한 권능을 받고 멋지게 폼내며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가 뭔가 높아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런 이들에게 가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아골골짝, 빈들 이런 데는 안 가고 싶죠. 슬쩍 이런 구절은 스킵하고 건너뛰고 싶은 게 솔직한 사람의 당연한 마음이고 자연스러운 생각입니다. 그런데 그 생각을 다스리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내 입맛에 맞는 것들을 골라서 신앙생활하려는 태도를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목자 없는 양, 이건 당시에 이스라엘을 향한 말씀으로 보면 율법에 그렇게 충실한다고 하지만 정작 그런 율법을 강조하고 있는 이들 누굽니까? 뭐 율법교사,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도 있고요. 제사장들과 같은 이런 이들이 더 이상 이 이스라엘에 있어서 더 이상 그들에게 신실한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신실한 목자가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따끔하게 지적하고 계신 겁니다. 그럼 이 말씀을 이천 년 전 거기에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가정은 어때요? 나는 어떻습니까? 오늘 내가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방향을 잡아주고 신앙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나 스스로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바로 잡혀 있도록 몸부림치고 그렇게 뭔가 노력하고 있습니까? 이걸 위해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는 그런 자신만의 각자의 골방이 있습니까? 아니면 나도 내 가정도 모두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상태가 아닐까요? 대단하고 화려한 것들에만 시선이 고정되어서 뭔가 권능을 바라고 기적을 바라고 그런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앞서 목자 없는 양을 안타깝게 바라볼 줄 아는 그런 시야를 갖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할 줄 아는 예수님의 제자가 먼저 되는 게, 그래서 기본에 충실한 권능을 주셨을 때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준비가 먼저 되는 게 권능 딱 주어졌더니 내 이익과 내 영광을 드러내고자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남용하는 그런 가짜가 아니라 기본기가 충실하고 기본이 탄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권능 주셨을 때 정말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내 주변과 어려운 이웃들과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목자 잃은 그런 양들을 위해서 이것을 활용하고 사용하고 베풀 줄 아는 그런 진짜 제자가 되는, 뭡니까? 전하고 가르치고 고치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몸부림칠 줄 아는, 그래서 그렇게 골방으로 들어갈 줄 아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그런 본머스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주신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먼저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목자 잃은 양과 같이 어려움에 처해 있고 영적 지도자들이, 영적 리더들이 하나님 무너져 있는 그런 곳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손을 내밀어주고 찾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들의 무너져 있는 것들, 병든 것들, 아픈 것들을 보듬어주고 감싸주고 달래주고 함께 해줄 줄 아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진짜 제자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의 눈을 열어 그러한 곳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시고, 내 곁에 있더라도 나도 보고도 보지 못하는 그러한 영적으로 장님과 같은, 영적으로 맹인과 같은 그런 안타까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라보셨을 그곳을 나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제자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시는 그러한 바른 제자로, 진짜 제자로 세워지는 하루 한 사람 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승리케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